해당 게시글은 제휴사인 라스위 컨텐츠입니다. 본지 편집 방향과 무관합니다. 오래 사귄 연인과 헤어질 때 좋은 일과 나쁜 일 모두 일어날 수 있는데요. 애인과의 이별은 정말 힘듭니다. 사귀고 있던 기간이 길면 길수록 더욱 그렇죠. 당신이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지 아닌지에 따라 대처하는 방법도 달라질 텐데요. 오래 사귄 연인과의 이별이 생활에 미치는 영향 일곱 가지를 온라인 미디어 타비라보에서 소개했습니다. 점 일. 친구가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 헤어진 애인의 지인들에 대해서도 생각해야 합니다. 분명 사귀는 동안에는 서로의 친구들과 많은 교류가 있었을 것이고 애인의 친구들과 신나게 놀기도 했을 겁니다. 어쨌든 당신과 함께 지냈던 친구들도 둘의 이별에 영향을 받습니다. 당신의 곁을 떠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끝까지 곁에 있어 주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점 이. 친해진 그의 가족과 만날 수 없게 된다. 오래 사귀었다면 서로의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도 했겠죠. 헤어진 애인의 부모와 형제와 만날 수 없게 되는 것도 적잖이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점 삼. 에스엔에스도 정리해야 한다. 애인과 헤어지는 것은 에스엔에스의 이용 방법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칩니다. 헤어진 후 마음의 상처를 덜 받으려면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두세요. 만약 당분간 헤어진 애인을 생각하고 싶지 않다면 빈틈이 없이 대책을 마련하는 편이 좋습니다. 점 사. 공유하던 계정을 이용할 수 없게 된다. 헤어진 애인 명의로 되어 있는 넷플릭스 같은 서비스 등도 이용할 수 없게 됩니다. 오. 휴일이 한가해진다. 휴일이 끝나는 것이 빠르게 느껴지는 것은 함께 보낼 수 있는 상대가 있을 때나 가능합니다. 애인이 사라지면 시간 감각도 달라지죠. 하루가 일주일같이 느껴지고 증상이 심해지면 우울증에 빠지기 쉬우므로 주의하세요. 지금까지 하려고 했는데 하지 못했던 새로운 것에 도전하거나 친구나 가족과 시간을 보냅시다. 혼자만의 외로움을 잊어버릴 수도 있고 새로운 가능성으로 마음을 설레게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점 육. 요즘 데이트 방법을 모른다. 헤어진 애인과 하던 데이트 방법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도 조만간 알게 될 겁니다.
그래도 겁내지 마세요. 새로운 환경에 자신을 적응시켜 나가기 위해서는 뛰어들어 시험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컨디션을 되찾고 또 익숙해질 겁니다. 점 칠. 강한 자신을 만날 수 있다. 오랫동안 사귀어온 애인과의 이별을 거치면 더욱 강한 멘탈을 갖게 됩니다. 실연의 상처가 완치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할지도 모르죠. 하지만 그것도 인생의 경험입니다. 해당 게시글은 제휴사인 라스위 컨텐츠입니다. 본지 편집 방향과 무관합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